어우, 공오덱 쉽네요. 쉽고 맛있네.
지금 그냥 연쇄가 사기인 듯.
그러니까 연쇄가 계속 한 판에 계속 나오고, 연쇄는 그냥 겹쳐서 죽어야 돼. 너무 지옥이야. 아유, 오랜만에 다이 좀 가보자. 78점이면 보자. 3등은 안되고 2등까지가 올라가겠는데? 3등도 되나? 아, 절대 안되겠다. MMR이 후져서 안될 듯. 왔냐? 아니면 빌지 각을 봐도 되고. 어? 빌지인데?
이걸 필드각을 잡아!
아, 필트 전혀 보지 않아. 티어마합니다. 연쇄냐 빌지냐 그것이 문제로다. 일단 트페 올려놔. 이건 뭐 실버는 볼 필요도 없지. 아, 애매하다. 이거는 진짜 연쇄가 맞는데 너무 잘 나오는데. 일단 짜나. 얘들아, 나 연쇄야. 겹치지 마라 이 녀석들아. 연쇄로 다이아 2만 가자 진짜. 헤어 기적같이 3마리 따다닥. 올페어인데 지금. 와, 이게 하나도 안 나오냐. 펑! 휴! 진짜 올페어 제발 하나만 떠줘! 아니면 여기서 페어를 하나 초밥에서 지운다? 까갑, 아, 까갑에다 트페 미쳤다. 갑바잖아 얘들아, 관심 없잖아. 탈리아 집어도 돼. 아, 탈리아로 가자. 탈리아 가져가니? 휴. 오빌지가 가능하긴 한데 하필 이성이 된 얘를 빼야 된다고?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오빌지 믿을게. 오빌지 상향됐잖아요? 하, 이게 맞았다. 이게 맞았다. 아, 오빌지의 대가리 깼어. 갈리오 이거 대깨라고? 아, 이건 또 뭐야? 너도야? 아니, 나는 진짜 점지 수준인데 얘들아 양보 좀. 와, 나 점지라니까 이거? 이거 진짜 점지. 갈리오 빼고 점지. 갈리오가 안 나왔어. 템각 잘 봐야 되고. 오, 트페. 오.
한건 올려볼까?
오, 해도 돼. 이 정도면 해도 돼. 왔다 이거. 이 정도면 해도 되잖아 진짜. 대깨 쳐도 되잖아. 내가 진짜다. 와. 아, 가야돼 이건. 가야돼. 내가 찐이야. 트페 하나. 트페가 딴 한 마리밖에 없는데 이거? 가야지. 와, 이거는 점지인데 점지? 트페 단 두 마리. 미쳤다. 와, 이건 못 잡겠다. 아닌가? 총거마, 총거마. 와, 이거 이겨? 진짜 너무 사기다 진짜. 이거 어떻게 이겨? 이게 좀 심했다.
난 데마시아.
잘 풀려, 잘 풀려.
난 데마시아가 좋. 이런 곳이. 온 세상이 암흑에 잠식당해
어? 갑자기 왜 잘 나오냐 얘. 이러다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나 블루. 오, 돈 봐라. 와우.
이 세상엔 해진 부분이 많군요.
너무 겹쳤고 삼성 보지 말자. 아, 나 그냥 될 판 되리야 이 판. 다 찍어보자. 갈리오 한번 뚫어보자. 확률 7연승 미쳤고. 나머지는 이제 템 누구 줘야 되지? 탈리아 주자. 탈리아 뭐 거학 하나 조준하고 쇼진 줘도 되고. 책략이 좀 있나? 데마시아가 많아서 저갈이 맞는데? 슛! 한 번 더 슛! 뜨상! 자, 여기서 up 함부로 치면 또 안 나온다. 이룰이 맞아. 제가 맨날 여기 아 잘 풀렸다 up 치자 그럼 절대 삼성 못 찍더라고. 이거 한번 고쳐보자. 아 근데 이거 연승 깨진 거 살짝 아쉽네. 갈리오 녹는다. 이제 삼성이 나와야 되겠다. 와 뭐야? 와 <laughs> 미쳤네 진짜. 이온 갈리오 없나? 자르반 없나? 비싼 거 그냥 맞고. 겹친 애들이 슬슬 딱히 겹치지도 않았네.
온 세상이 암흑에 잠식당해도 녹서스는 건재하리라.
와우, 이거는 엎치는 게 맞다. 붙였다 붙였어. 알삼 가자. 대산. 이거는 뭐 대게 아니잖아. 유연하게 나온 대로 간 거잖아. <laughs> 근데 너무 잘 나왔다. 저갈이라서 책략이랑 데마시아 다 두드려 팰 수 있고 유연해. 오늘 나쁘지 않아. 이건 넣어주고. 진짜 미치게 미치게 잘 풀렸네. 자연빵 스웨인 기다려. 엎쳐서 근데 세질 게 없는데? 진짜 소나 벨코즈 찍어야 되나? 그냥 구랩을 갈까요 차라리? 구랩 가서 value 2마리 추가. 구랩 가서 뭐 사이온, 단무기,
이것이
보건 탈리아, 모렐 자르반. 완벽한데? 이러면 이제 어어어 찬템 잠깐. 아 이라이 나쁘지 않아. 자르반도 뭐 일하겠죠. 아니요 근데 찬템 빠져도 안 죽노? 미치고 그냥. 갈리오 이씨 탱템 줘도 되겠는데 저거? 32원. 연승 계속 이어가보자. 사이온이 이제 띄워주면 저 얘가 또 딜을 하잖아. 자르반 연운, 사이온 연운, 자르반이 맞겠다. 여기서 이제 뭐 사이온 도장이나 탈리아 템 하나. 와 이거 뭐 가만히 있으면 되겠다 이제. 워킹. 어? 이거 좀 심한데? 어?
와, 이거 이게 스노우볼 개반데? 탈리아 템 작쇼 아니면 이거 얘 해도 되겠는데? 얘 하지. 뭐지? 밤끝 아니었지 않나요? 나 분명히 크라운 가드 가져왔는데 이거 뭐야? 내가 잘못 봤나? 또 늘병신 발동한 거? 몰라, 이거 뭐 탈리아 주자? 아끼지 말자. 아, 벨코즈 붙으면서 돌아간 거야? 미쳤다 씨. 이거 좀 너무하네. 그렇지. 업 안 쳐도 되겠는데? 2등 닐라 8개라고? 잠깐만. 견제하자 그냥. 아, 이런 거 사주지 마. 닐라 찍어놔 잘 보이게.
제 고향은 데마시아지만
아이, 돈 너무 아까운데? 그래도 이거 벨코즈 각도 나왔다. 이거 진지하게 탈리아 갈아버려서? 아, 안 나오면 저거 망하긴 하는데.
잘 지낼 거예요. 제 고향은 데마시아지만 절대 아이오니아를 잊지 않을 거예요.
아, 안 나오노 나는. 와, 이씨. 자르반이라도. <laughs> 미치겠다. 1등은 안 될 듯. 버거 한 마리가 안 나왔네. 나 4코 진짜 단 한 개도 안 빼줬는데 미치겠다. 미치겠다. 일단 2등은 할 것 같고. 슈림 하나 주는 거 크나요? 사이온 이거 띄우면서 잘 해주는데 닐라 CC 먹일 방법이 얘랑 얘밖에 없어. 아유, 이거 어떻게 이기지? 닐라 쪽으로 딜 모으고 오케이. 하하, 자르반 저 뛰지도 못하네. 와, 닐라 어떻게 한번 이겨보자. 진짜 연쇄 사기라서 가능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닐라 오른쪽으로 갔을 것 같다. 아, 나 왜 이렇게 배치 대충 봤냐? 어? 오케이. 빨리! 아, 잠깐. 너무 세다. 우와! 뭐야! 밤끝 나이스! 밤끝 하나 더! 밤끝, 밤끝, 밤끝. 아, 딜로 찍어 누른다? 아니면 차라리 나는 CC로 이겼다고 보거든? 블루를 줘보자. CC로 이긴 것 같아, 느낌이. 아, 이거, 아, 일단은 아마 얘 오른쪽으로 갈 것 같거든요? 아, 이거 CC 잘하면 이긴다, 진짜. <laughs> 진지하게. 이거 오른쪽으로 다 옮기자. 괜찮아, 괜찮아. 다 옮겼어. 중간으로 갔네? 먹어. 먹어야. 띄워야지. 그렇지. 와, 근데 CC를 너무 범벅으로 맞았네. 아, 이거 안 되네. 아, 근데 이게 모아놔야, 분명히 모아놔야 잡을 텐데. 와, 이거 어떻게 이기지? 아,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 더 옮기자.
배치 좋다. 제일 좋았다 이거. 어? 버거킹 안 꽂혔다. 아니 안 꽂혔다 이거. 어이구 아까부라. 아 이거 못 이기나 이거. 연습 없어 보여줄 수 있잖아. 딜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아 나 뭔 템 해야 돼야. 벨코즈 그냥 딜 부대 좋아. 좋거든? 자르반 배치 개 좋거든? 가보자! 찍고! 아 이 새끼 수맹으로 들어왔다. 제발! 안 되냐! 아으! 아 이거 자르반 때문에 자르반만 피하면은 되는데. 아유 모르겠다. 돌아가. 아 이 새끼 안 바꿨다. 좋네요. 이거 닐라가 저거까지 피했다. 에이구 아까브라이. 많이 비볐다. 그래도 한 번 이긴 게 거의 뽀록이 되겠네. 저 친구 피만 없었어도. 으아 이 얼마만에 다이아 이야. 하루에 한 단계씩 목표로 한번 가봅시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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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4, hut 2, 4, 3, hut 4, hut 2, 4, reporting.